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분석가 코앤입니다. 오늘은 솜니아 코인에 숨겨진 호재를 포함해서 핵심만 딱 짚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아까우니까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먼저 일봉 차트만 보면 계속 눌리는 것처럼 보여서 솔직히 좀 답답하실 거예요. 근데 1시간봉 차트로 내려오면 분위기가 꽤 달라지거든요. 보시다시피 지금 하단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으면서 더 밀리지 않고 버티는 움직임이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이 솜니아코인 홀더분들이라면 지금 고민은 딱 하나죠. 여기서 한 번 더 눌릴 건지 아니면 지금 이 자리가 반등 포인트인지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만큼은 진짜 자신 있게 말할게요. 일단 솜니아 코인은 여기서 살짝 더 눌림이 나올 수 있어요. 이건 뭐 신도 누구도 모르는 거고 오직 세력들만 아는 영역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결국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명확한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 핵심은 바로 락업 해제 일정 때문인데요. 보통 락업 해제라고 하면은 물량이 풀려서 무조건 떨어지는 악재 아니냐라고 겁먹으실 텐데, 단순히 물량이 풀리면 악재라는 공식은 이미 구시대적 얘기예요. 이 락업 해제를 악재처럼 보이게 만드는 게 바로 이 세력들의 정교한 심리전인 거죠. 그렇듯 이 솜니아 코인은 이 상식을 완전히 뒤집고 이번 락업이 오히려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건데요. 제가 왜 그렇게 보고 있는지 오늘 이 영상에서 아주 깔끔하게 풀어드릴 텐데, 먼저 이 세력들의 심리부터 파악하고 갈게요. 세력들은 왜 꼭 락업 일정에 맞춰서 움직일까요? 지금처럼 가격을 질질 끌어내리면서 우리 같은 개미들을 지치게 하고 공포에 떨게 만들어 놓고, 이런 지루한 하락 구간에서 본인들은 낮은 가격에 야금야금 조용히 물량을 주워 담는 거죠. 그러다가 락업 일정이 다가오면은 갑자기 시동을 걸면서 항상 그랬듯이 미친 듯이 폭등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럼 우린 어떻게 돼요? 장대양봉이 여러 개 꽂히는 거 보면서 아, 그때 살걸, 아, 지금이라도 들어갈까? 이런 극강의 포모에 휘말리면서 뒤늦게 올라타겠죠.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세력들은 항상 정해둔 목표 수익률에 도달을 하면은 단 1초의 미련도 없이 전부 던져버려요. 그럼 가격은요? 네, 수직 낙하하는 거예요. 결국 또 세력들만 떼돈을 벌고 우린 또다시 고점에 콱 물려버리고 하루 종일 차트만 들여다보면서 한숨만 쉬게 되는 거 너무 익숙한 고통 패턴이잖아요. 근데 저희 이러려고 코인판 들어온 거 아니잖아요. 우리도 몇 배, 몇십 배 큰 돈 벌고 싶어서 매일 밤잠 설쳐가면서 피말리는 투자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우린 도대체 이런 복잡한 시장에서 어떻게 해야 큰 돈을 벌어갈 수 있냐? 정답은 간단해요. 우리도 락업 해제 전에 세력이랑 비슷한 포지션을 잡아서 고점에서 깔끔하게 매도하자는 거예요. 하지만 세력들이 이런 정보를 쉽게 내줄까요? 아니요. 세력들은 우리 같은 개미들한테 돈 버는 타이밍을 쉽게 내주지 않아요. 왜냐? 개미들이 이런 호재를 접하고서 같이 매집을 하게 되면은 결국 본인들이 가져갈 물량이 그만큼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중요한 일정들을 철저하게 극비로 하고 극소수의 세력들 사이에서만 공유를 하는 거예요. 만약 이게 가치가 없다면 물량을 대충 풀고 버렸겠죠.
하지만 지금 이 솜니아 코인은 이런 락업 일정을 철저히 관리하면서 이 급등시키기 위한 명분과 시점을 계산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이게 바로 솜니아 코인이 조만간 폭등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논리적 근거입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호재가 어디 있습니까? 코인님, 그럼 저희도 이런 정보 미리 알 수 없을까요? 저희도 큰돈 벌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최근 데이터 분석과 여러 지표들을 추적해 보니까 세력들의 다음 움직임을 예측할 만한 핵심 단서를 확보를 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전부 공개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 한번 부탁드리고요. 뭐 여러분들이 저를 믿지 못하실 수는 있겠지만 일단 정보부터 받아보시고 들어갈지 말지는 그때 생각하셔도 괜찮거든요. 제가 오늘 영상 보시는 구독자들만큼은 이런 답답한 개미털기 구간에서 적어도 손실은 보지 않게끔 전부 공개해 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집중하셔서 다가오는 불장에서는 여러분들도 큰 수익 보시고 인생 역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리플도 예전에 완전 시끌시끌 했었죠. CEO 갈링하우스가 락업 해제 타이밍에 맞춰서 가격을 끌어올렸다는 의혹이 있었는데요. 왜 그랬겠어요? 초기 투자자들한테 비싸게 팔아야 더 많은 자금이 들어오니까요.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흔들릴 수 있지만 지금도 비슷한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거예요. 락업 해제 전에는 올려놓고 풀리고 나면 다시 눌러버리는 구조 그대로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요. 락업 해제 전에 우리도 세력이랑 비슷한 포지션을 잡아서 고점에서 깔끔하게 매도하자는 거예요. 세력은 우리 같은 개미에게 돈 버는 타이밍을 쉽게 내주지 않아요. 락업이 풀리고 나면 다시 미친 듯이 하락하기 때문에 괜히 고점에서 물릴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두 가지죠. 락업 해제가 정확히 언제 풀리는지, 이번 목표가는 도대체 얼마인지, 이 두 개만 알면 솔직히 겁낼 이유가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영상에서 공개하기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타 유튜버들이 악용해서 금전 요구를 하는 사례가 있는데 그런 거 다 사기니까 절대 당하지 마시라고 당부드리고요. 저는 구독자분들한테만 실시간 일정과 목표가까지 문자로 자동 전송해드리고 있는데요. 10원 한 장 받고 있지 않고요. 제가 매일 직접 모니터링 한 걸 자동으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010-7987-2478로 락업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락업 해제 일정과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보내드릴 건데요. 아래 번호가 제 개인 번호다 보니까 선착순 100분까지만 가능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보내는 거 1분도 안 걸리잖아요. 일단 받아보고 제 정보가 틀렸다, 헛소리다 하시는 분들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이번 조정이 누구한테는 또 돈 벌 타이밍이 될 건데 저는 그 누군가가 여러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010-7987-2478로 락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자동 전송되고 있고요. 만약 이 문자로 도움 되셨다면 제가 다음 올리는 영상들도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눌러주신다면 앞으로 영상 만드는데 정말 큰 원동력이 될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